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포커 명언으로 보는 파워볼 접수 방법의 두 번째 시간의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난번 시간에서도 항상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담은 포커 명언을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추가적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포커 명언은 뭐가 있을지 알아보고 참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 열심히 정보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워볼 1타 심슨 영상 출발합니다. 오늘 알려드리고자 하는 명언 또 두 가지 페이지로 나눠서 띄워드리겠습니다. 명언들 몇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꽂히는 명언은 과연 무엇인가요? 오늘 드릴 말씀도 비슷하게 항상 제가 했던 말들과 같은 맥락인데요. 어떤 것들의 마음에 와닿을지는 모르겠지만 뭐라도 하나 골라잡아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를 위해 적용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은 게임이 끝나기 세 판 전부터이다. 기는 판에 하는 레이스보다 지는 판에 하는 레이스가 더 가치가 있다. 한 판의 큰 승부는 운이다. 하지만 수없이 반복되는 작은 판의 승부는 실력이다. 그래서 나는 포커 게임에서 결코 한 판의 큰 승부를 머릿속에 그리지 않는다. 운에 의해 좌우되는 한 판의 큰 승부는 나를 배신할 때가 있지만 실력에 따라 결정되는 조그만 판의 승부는 결코 나를 배신한 적이 없기 때문이다. 안 되는 날 적게 읽는 사람이 진정한 실력자. 히든 카드는 없는 것이라 생각하라. 이기고 나서 정의를 찾아라. 가장 큰 패배는 마음가짐의 패배. 그날 그날의 승패는 큰 의미에서는 단 한 판의 승부일 뿐. 게임에서 이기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먼저 이겨라. 레이스는 많을수록 좋고 콜은 적을수록 좋다. gamble에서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친구는 실력이다. 상대에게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패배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다. 공갈이 가장 좋은 찬스는 6구. High two pair를 가지고 있을 때 올바른 운영법을 모르고서는 포커게임을 하지 말아라. 포커게임의 승부는 6구째 이기고 있는 사람이 이긴다. 패배를 두려워해서는 승리를 얻을 수 없다. 많이 죽을수록 승률은 올라간다. 페어를 가지고 승부를 걸어라. 나는 절대로 운을 기대하지 않는다. 단지 나는 포커게임에서 운이 차지하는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 항상 운과 투쟁할 뿐. 데이비 스클랜스키 1982 세계 포커 챔피언. 오늘 이곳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한 판의 큰 승부는 운이다. 하지만 수없이 반복되는 작은 판의 승부는 실력이다와 패배를 두려워해서는 승리를 얻을 수 없다. 입니다.
이 두 가지 또한 제가 정말 끝도 없이 설명드렸던 것들과 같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운이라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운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성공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항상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오래된 포커 게임 챔피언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네요. 우리들에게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실력입니다. 여러분들은 본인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과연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의 실력과 상황을 판단하고 그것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노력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영상을 제작해서 보여드리고 항상 소개를 드리곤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현실적으로 적용되고 있는지 그것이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명언들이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닿고 있는지 저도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제 영상을 보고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발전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좀 더 확실하게 케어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연 우리들에게는 어떠한 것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이 파워볼 투자를 하면서 좀 더 허황된 것들보다는 실력에 대해서 잡고 현실적으로 다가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저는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